쇼펜하우어라는 이름을 들으면 대부분 이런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세상을 비관한 철학자, 인간관계를 싫어한 사람, 혼자 살기를 고집한 괴짜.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그는 외로움을 피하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혼자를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결혼하지 않았고 가정을 꾸리지 않았으며 사람들과 깊이 엮이는 삶을 피했습니다. 그 선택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여자를 싫어해서도 아니고 사람이 무서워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과 함께 사는 삶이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지를 너무 정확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혼을 하면 안정된다. 가정을 꾸리면 외롭지 않다. 혼자 사는 삶은 불완전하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생각 자체를 아주 위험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인간의 불행은 외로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관계에서 온다고. 그리고 그 잘못된 관계의 상당수가 결혼과 가정이라는 이름으로 평생 지속된다고 보았습니다. 이 말이 거칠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혼을 도덕적으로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누구에게나 맞는 선택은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을 뿐입니다. 특히 사유하는 사람, 혼자 생각해야 하는 사람, 자기 내면을 지켜야 하는 사람에게 결혼은 자유를 크게 갉아먹는 선택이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가장 자신답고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가장 연기를 하게 된다고. 이 말은 시니어가 된 많은 분들의 마음에도 묘하게 닿습니다. 젊을 때는 역할이 많았습니다. 아버지 역할, 남편 역할, 직장인의 역할, 사회인의 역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역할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비로소 혼자가 되었을 때 자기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어떤 분들은 혼자가 되어 편해졌다고 말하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잘못 살아온 걸까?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에 아주 분명하게 답합니다.
혼자가 편해진 것은 인생이 망가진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 증거라고. 그는 혼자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타인에게서 끊임없이 의미와 위안을 구하게 되고 그 결과 더 큰 실망을 겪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혼이라는 제도보다 혼자의 시간을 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도피가 아니었고 비관도 아니었습니다. 자기 삶을 자기 손에 남겨두기 위한 아주 냉정한 판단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쇼펜하우어가 왜 평생 결혼하지 않았는지, 왜 혼자 있는 삶을 선택했는지, 그 철학적 이유와 삶 속에서 벌어진 실제 일화들을 통해 차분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결혼을 부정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혼자 사는 삶을 미화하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왜 많은 사람들이 혼자가 편해졌다고 느끼는지, 그 감정이 결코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한 철학자의 삶을 통해 이해해 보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첫 번째 이야기는 쇼펜하우어가 결혼이라는 제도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의 생각은 지금 들어도 놀라울 만큼 현실적이고 시니어들의 경험과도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결혼을 선택하지 않은 첫 번째 이유는 그가 결혼을 사랑의 완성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결혼을 하면 사랑이 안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외로움이 사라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정반대로 보았습니다. 그는 사랑을 인간의 의지가 만들어낸 가장 강력한 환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은 행복을 주는 감정이 아니라 종족을 유지하기 위해 인간에게 주어진 본능에 가깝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강렬할수록 그 끝에는 실망과 갈등이 따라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결혼을 경계한 이유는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사랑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은 사랑에 빠지면 자기 자신보다 상대와 관계를 우선하게 됩니다.
그러는 순간 자기 삶의 중심은 서서히 밖으로 이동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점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은 자기 인생의 절반을 나누는 계약이 아니라 자기 인생 전체를 담보로 거는 선택이라고. 이 말은 지금의 시니어 세대에게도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 가정을 위해 자기 생각, 자기 시간, 자기 꿈을 뒤로 미뤘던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선택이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다고 느끼는 분들 또한 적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과정을 너무 이르게 그리고 너무 정확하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이 사라져서 결혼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사랑 뒤에 반드시 찾아오는 의무와 역할의 무게를 감당할 자신이 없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그가 일상의 갈등을 매우 힘들어했다는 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성격이 까다로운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소음에 민감했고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는 것을 싫어했으며 사소한 방해에도 집중을 잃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성향의 사람이 누군가와 한 공간에서 오랜 시간을 함께 산다는 것은 끊임없는 긴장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결혼 생활을 행복의 공간이 아니라 지속적인 타협의 연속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타협이 일상이 되면 사유는 사라진다. 쇼펜하우어에게 사유는 생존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는 생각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있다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과 함께 사는 삶보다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삶을 더 가치 있게 여겼습니다. 실제로 그는 결혼한 친구들을 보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가정을 얻었지만 자기 자신을 잃었다. 이 말은 차갑게 들리지만 그의 기준에서는 결코 악의적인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생에서 무엇을 얻고 무엇을 포기할 것인지를 끝까지 계산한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은 외로움을 덜어줄 수 있지만 자유를 가져가고, 가정은 안정을 줄 수 있지만 사유의 시간을 앗아갈 수 있다고 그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에게 맞지 않는 선택을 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시니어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편해지는 이유는 사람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자기 삶을 타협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감정을 젊은 시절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을 통해 자기 삶의 중심을 밖으로 넘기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말씀드릴 두 번째 이야기는 쇼펜하우어가 왜 인간관계 자체를 그토록 경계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의 생각은 지금의 인간관계 피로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혼자 있는 삶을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그가 인간관계를 본질적으로 피로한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사람을 증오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을 지나치게 잘 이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인간은 서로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소음이 된다고. 이 소음은 귀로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흐트러뜨리는 소음입니다. 타인의 기대, 타인의 감정, 타인의 기분, 타인의 평가. 사람과 함께 있을수록 이 모든 것을 신경 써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점을 견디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은 항상 자신을 조금씩 포기하는 시간이라고. 이 말은 결혼 생활이나 오랜 인간관계를 겪어본 분들에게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친구이기 때문에 참아야 했던 말, 숨겨야 했던 생각, 조정해야 했던 감정, 그 모든 것이 쌓여 어느 순간 혼자가 되었을 때 비로소 숨이 쉬어졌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감정을 미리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과 함께 있을수록 자기 자신에게서 멀어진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를 완전히 끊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필요 이상으로 깊어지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짧은 만남, 적당한 거리, 지나치지 않은 친절. 그것이 그가 선택한 관계의 방식이었습니다. 이런 태도는 그의 일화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그는 이웃과 다툼을 벌인 적이 있었는데 그 사건 이후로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을 더더욱 꺼리게 됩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갈등은 피할 수 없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관계의 고통은 상대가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가까워졌기 때문에 생긴다고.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멀어지면 괜찮았던 관계가 가까워질수록 더 상처가 되는 경우를 우리는 수도 없이 경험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상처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거리두기를 선택했습니다. 그에게 혼자는 외로움이 아니라 안전한 상태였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그가 인간의 본성을 매우 냉정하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간이 이타적 존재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언젠가 반드시 이해관계로 변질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호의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기대가 생기고 요구가 생기고 실망이 쌓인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 과정 자체를 필요한 순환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대하지 않는 삶을 택했고 기대하지 않기 위해 혼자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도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기 감정을 지키기 위한 아주 적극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시니어 분들의 공감은 더 깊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게 되고 그만큼 상처도 줄어듭니다.
혼자가 편해지는 이유는 사람이 필요 없어져서가 아니라 사람에게서 상처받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독은 약자의 피난처가 아니라 강자의 선택이라고. 이 말은 외로움에 지친 사람을 위로하면서도 혼자를 선택한 사람에게 존엄을 부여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말씀드릴 세 번째 이야기는 쇼펜하우어가 혼자 있는 삶 속에서 무엇을 얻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는 단지 피하기 위해 혼자를 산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분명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혼자 있는 삶을 선택한 세 번째 이유는 그 고독 속에서 자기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혼자를 선택함으로써 무언가를 잃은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것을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얻은 가장 큰 것은 시간이었습니다. 사람과 함께 사는 삶은 늘 시간의 주인이 자신이 아닙니다. 약속에 맞춰야 하고, 기분을 살펴야 하고, 상대의 일정에 삶이 흔들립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시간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시간은 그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사유를 위한 재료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가치는 그 사람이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는지로 드러난다고. 혼자 있을 때 불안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사람을 찾는지, 아니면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데 쓰는지. 쇼펜하우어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혼자 걷고, 혼자 읽고, 혼자 생각하며 보냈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그는 인간의 욕망, 고통, 행복의 본질을 끝없이 해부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지금까지도 읽히는 그의 철학입니다. 만약 그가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 있었다면 이 사유는 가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혼자를 통해 자기 삶의 방향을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그가 혼자를 통해 얻은 것은 감정의 안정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기복이 큰 감정을 매우 경계했습니다. 사람과 함께 있을수록 감정은 쉽게 흔들립니다. 기대했다가 실망하고 기뻤다가 상처받습니다. 그는 이 감정의 파도를 불행의 핵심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감정을 자극하는 관계보다 조용한 고독을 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차갑게 들릴 수 있지만 그에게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사람들과의 다툼 이후 며칠씩 혼자 지내며 마음을 회복했다고 기록합니다. 그에게 혼자는 회복의 공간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시니어 분들의 공감은 더 깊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 소모가 큰 관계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자가 되었을 때 비로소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상태를 불행이 아니라 성숙이라고 보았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그가 혼자를 통해 자기 기준을 지킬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사람과 함께 살면 기준은 쉽게 흔들립니다. 남들은 어떻게 사는지, 남들은 무엇을 가졌는지, 남들은 나를 어떻게 보는지, 이 질문들이 삶의 중심을 차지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비교의 늪을 가장 위험한 불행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교가 사라지는 삶을 선택했고 그 방법이 바로 혼자 있는 삶이었습니다. 혼자 있으면 비교할 대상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 삶의 기준이 자기 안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한 고독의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는 혼자를 선택했지만 고립되지는 않았습니다. 필요할 때는 사람을 만나되 그 관계가 자기 삶을 흔들지 않도록 항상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이 태도는 노년에 특히 중요합니다. 관계가 삶의 전부가 되는 순간, 그 관계가 흔들릴 때 삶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위험을 미리 알았고 그래서 혼자를 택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삶을 따라가다 보면 한 가지 분명해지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는 혼자를 선택했지만 패배자가 아니었고 도망자가 아니었으며 삶을 포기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기 삶을 끝까지 자기 손에 쥐고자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결혼하지 않은 이유는 사랑을 몰라서가 아니라 사랑이 가져올 결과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혼자를 택한 이유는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시니어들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그의 생각과 닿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혼자 살 수 없었습니다. 먹고 살아야 했고, 가정을 책임져야 했고, 역할을 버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뒤로 미루며 살아왔습니다. 그 선택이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너무 오래 잊고 살아온 분들도 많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사람보다 혼자가 편해졌다는 말을 조심스럽게 꺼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에는 죄책감이 섞여 있습니다. 내가 이기적인 건 아닐까? 사람을 너무 멀리하는 건 아닐까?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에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혼자가 편해졌다는 것은 사람을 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되찾았다는 뜻이라고. 그는 혼자를 견디는 힘이 인생의 깊이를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젊을 때보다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노년은 새로운 관계를 무리하게 늘리는 시기가 아니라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자기 삶의 밀도를 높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삶이 오늘날까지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그가 혼자를 선택한 철학자가 아니라 혼자의 의미를 끝까지 생각한 철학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자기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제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고 불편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마음을 소모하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는 외로움의 다른 이름이 아니라 자유의 또 다른 형태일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보여준 혼자의 삶은 고립이 아니라 선택이었고 불행이 아니라 정리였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혼자가 편해졌다고 느낀다면 그 감정을 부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은 삶이 비어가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삶이 단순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해진 삶 속에서 사람은 비로소 자기 목소리를 다시 듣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목소리를 지키기 위해 평생을 혼자로 살았습니다. 그 선택이 모두에게 맞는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혼자가 편해졌다는 이유로 자기 삶을 실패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혼자가 되어 편해졌다면 그것은 인생이 한 단계 깊어졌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이 혼자의 시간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은 피해야 할 상태가 아니라 잘 다뤄야 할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삶을 조용히 지켜주고 있을지 모릅니다.